꽃물이 이게 <coughs> 짜잔짠 이게 여기 하실 때 좀 신나는 노래는 얘네들은 같이 이렇게 가고 여기에서 좀 액센트라기보다 여기에서 좀 힘을 주지. 액센트? 근데 사실 액센트라고 말하기에는 조금은 강하고 살짝 힘을 줘야 돼. 여기 따라따 bending보다는 그냥 액센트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근데 이제 연주하다 보면 좀 bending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악보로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음들은 얘가 여기하고 얘. 왜냐면 얘는 꽃물 이게 정박이니까 좀 액센트가 들어가야 되고 얘는 그 맨 높은 음이니까 이 마디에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이제 묶어주고, 그러니까 좀 빠른 노래들은 슬로우로 다 해버리면 안 돼요. 예. 8분음표는 보통 묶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묶어주고 이렇게 얘네도 뭐 같은 음이니까 이렇게 묶어주고 이렇게 묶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느낌만 살짝 살려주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가고 <coughs> 살짝 액센트 넣는다 생각하시고, 근데 강한 액센트보다 살짝 뭐 표현하기가 참 어려운데 예, 이런 식으로 하시고 되고 뭐 비브라토는 살짝 이렇게 기름들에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도 뭐 <coughs> 여기도 똑같죠 뭐. 여기도 뭐 여기만 연주를 해버리면 여기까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여기는 별로 그렇게 특별하게 중요한 건 없고,
음.
예, 그냥 뭐 가볍게 뭐 전반적으로 좀 예, 살짝 살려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노래도 이제 애매한 게 이제 느린 노래도 아니고 빠른 노래도 아니고 조금 약간은 좀 이게 좀 애매한 노래예요. 그렇게 빠르지도 않을 거예요, 이게.
음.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이거 음원 녹음해 드릴 테니까 그 녹음한 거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쪽이 잘 안, 여기가 어렵거든요.
음.
좀 이쪽이 따라 따따
음. 그러니까. 따따다 따따다.
이게 아니고 여기도 보통 이거를 이제 표시하기가 자랍, 이게 사실 표시하기가 참 애매한 건데 이거를 얘가 이제 보통 <coughs> 테누토로 가고 얘가 스타카토 자라 잡아야 돼요.
다시 아.
이게 아니에요.
어.
그리고 얘가 스타카토 4분음표 스타카토 가지고 스타카토 가야 돼요.
음.
얘가 자잡 스타카토. 예.
자, 자,
여기도 테누토 스타카토.
짭.
그리고 여기는 액센트. 여기도 살짝 액센트. 그럼 여기를 연주해 보면
음.
느낌이,
자, 음.
근데 이게 이제 articulation을 정확하게 표현하면 얘가 이제 slur가 돼야 되거든요. Slur가 된 상태, 네, slur가 잡은 상태로 가야 돼요.
잡아준다고.
자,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이 테누토가 없어져요. 테누토가 굳이 없어도 돼요. 예, slur로 해서 <coughs> slur 자체가 이게 길게 음을 꽉 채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articulation이 됩니다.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 <coughs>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여기 연주할 때 보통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보통 분들이 아유 보통 이렇게 이게 안 돼. 이렇게 하면 밋밋한. 그래서 여기가 중요한 거는 이게 짧게 하면서 스타카토 액센트, 스타카토, 그러니까 스타카토 짧지만 강하게, 짧지만 강하게 하면서 얘가 너무 강하게 하지만 스타카토로 스타카토로 하셔야 돼요.
음, 음,
예, 예. 그리고 보통 여기만 하면 연주를 해서 한번 여기까지 연주를 하면
나는 내가 연습할 때는 여기다가도 이렇게 뭐 하나 집어넣고 여기다 이렇게 뭐 하나
이런 식으로
따라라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괜찮아요?
뭐 그렇게 해도 돼. 그렇게 돼.
어, 응.
뭐 해도 되죠.
아, 돼요?
예. 저는 그냥 저는 뭐 양념을 더 넣으셔도 되시니까 그렇게 하시고, 여기다 이제 여기는 이제 보통 8분음표는 테누토 스타카토로도 해도 되긴 하는데
음, 음,
너무 방정 맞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 가요는 사실 뭐 어느 정도는 변형이 좀 가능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 뭐 이런 데 끝에는 다 비브라토를 처리하세요. 예.
네. 그래서 불러서 녹음해서 나 보내줘.
예. 아, 녹음해서 예. 하시고 되시고 따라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음. 쉽다.
bending
어,
처리하시고 <clears throat> 따라.
음, 따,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도 짜잡을 길게 빼는 것보다는 예, 스타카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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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따다시라구나.
예, 스타카토 짜잡
맞아.
짜잡, 예, 스타카토 짜잡 짜.
음,
여기도 똑같이
음.
비슷한 게 많이 나오네.
예, 여기도 똑같습니다. 예, 짜자 짜잡 할 때 짜잡 bending하기 전에 얘 자체가 tenuto로 가시고, 아, 슬로우로 가야 되겠다. 슬로우로 가면서 <coughs> 슬로우로 가지만
그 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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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되는 거야?
<coughs> 예, 여기를 <coughs> 끝에 음을 잡으시오.
어.
스타카토 잡으시오. 그러면 <coughs> 가시면, 잠깐만요. 여기서 연주를 여기까지부터 여기까지 하면 짜잔. 예,
아, 노래 맛이 생기네.
그렇게 하고 bending을 하시고 딴따라란. 여기서 이제 tonguing 하는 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슬로우로 하는데
어,
잡고 끊는 게 그런 것들이 잘 되셔야 느낌이 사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이런 노래를 안 해봐.
여기, 예.
잡는 거 이런 거 잘 안 했어.
여기서 bending을 살짝 하면서 강조를 하시고, 예, 여기도 여기 articulation 앞에 거랑 똑같이 가면 돼요. 예, 앞에 거 똑같이 가시면 하시고 스타카토 bending, 예. <clears throat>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딴따라란 따라란 따 여기도 뭐, 네, 이거는 이제 슬로우로 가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는 모르겠는데 노래에 따라서 스타카토, 원래는 4분음표는 기본 스타카토라는데 때에 따라 길게 하셔도 되세요. 예. 그러니까 기본은 이제 4분음표는 스타카토 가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짜자짜 여기도 이제 비브라토는 뭐 빠른 노래니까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이 악보대로 하면 될 것 같고,
음, 음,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끝나는 음들이 이제 C, C, 도로 가잖아요. C, C, 도를 길게 빼면 안 돼요.
어, 예. 아, 아, 어, 어,
짜자잡 잡아줘야 돼요. 이런 데를 잡는다 생각하시. <coughs>
음.
네, 여기도 잡아.
보조기도 잡는
예, 예. 그래야 이제 명료하게 이제 되고, 얘도 스타카토 <coughs> 해주고, 여기도 짜잡 짜자잡 짜잡 스타카토 잡아주고, 여기도 보면 이제 짜잡 짜, 보통 이제 여기가 이제 슬러가 되면서
어, 음,
슬러가 되고 슬러가 되면서 얘네들이 잡아줘야 돼. 짜잡. 보통 이제 얘가 이제 자잡 파로 갈 때 미파라로 갈 때 그러니까 얘를 잡아줘야 그 뒤에 액센트가 좀 살아요.
음.
그래서 액센트가 살려면
아, 앞에 거를, 아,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짜잡, 여기도 이제 여기 봤을 때 여기 8분음표가 지속됐을 때 여기 얘를
음,
여기에서 짜잡 스타카토로 잡아주다.
음,
스타카토, 스타카토. 그래서 여기를 살짝 액센트 짜라짜라. 보시면 느낌이
음. 거기 잘 못 부르겠어.
아,
여기는 이제
거기도 똑같아요. 앞에 거랑.
똑같죠. 그러면 따라따.
네. 거기는 이제 그거 거기는 여기는 안 불어도 되는 거죠, 쌤?
네, 네.
음.
꽃 여기 앞에 뒤에 똑같으니까 앞에 거는 똑같으니까 제가 하고 다시 한번 좀 정리하면
거기는 앞에 거, 예. 네. 네.
여기도 이렇게 스타카토를 하셔야 되겠구나. 이게 근데 그 표현도 사실 여기가 다 스타카토가 돼야 되겠어요. 스타카토가 돼야 돼요. 이건 스타카토.
아, 그래야 뒤에가 저거 된다고?
예, 올라가는 음들의 스타카토.
어,
얘도 그래야 이제 음이 살지 거기가 길어지면 안 되죠.
아, 이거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네.
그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잘 되면 음이 좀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
음,
얘도 사랑, 여기도 얘도 스타카토를 해야 되겠네요. 스타카토. 네, 스타카토 이거. 네, 그렇게 따라띠라띠리따띠 여기도 잡아야 되겠네.
음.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짜자 짜잡 잡아야 그 좀 음이
따라따, 짜자. 음,
느낌이
어, 어,
이게 네, 여기도
음,
원래는 이제 더 자세하게 그리면 이게 이렇게 짜잡짜라짜짜 네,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뭐
음, 음.
여기도 다 잡아야 된다. 여기도 스타카토가 돼야 되겠네요. 짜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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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 네. 일단 뒤에는 해드릴 거고.